쓸모왕.
유니클로 공짜 이벤트에 한국민이 무너졌다. 한국인은 자존심도 없냐. 지난 주말 유니클로가 히트텍 십만 장을 무료로 증정한다고 하자 유니클로 매장에 수많은 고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야후재팬 관련 기사 댓글을 통해 한국은 천한 민족이라고 생각한다. 불쌍하다. 국민성이 유감없이 발휘됐다. 신념도 이념도 없는 나라다. 라며 조롱했습니다. 국내 누리꾼들도 정말 부끄럽다며 이제는 화가 나기보다는 슬프다고 했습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우리 모두 최소한의 자존심만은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유니클로는 한국의 일본 불매운동을 비하하고 최근에는 광고를 통해서 조롱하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욱일기를 티셔츠에 새겨서 판매도 했으며 강제 노역으로 생산된 모카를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유니클로의 이 같은 행적 때문에 이번 사건은 국민들에게 큰 무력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에게 힘을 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산 브랜드 탑텐의 보온성 내의 온에어가 유니클로의 대표 제품인 히트텍의 인기를 앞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유니클로는 히트텍을 무료 증정하고 있지만 실제 온라인상에서는 히트텍보다 온에어를 찾는 사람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십만 장 본 대첩이라 불리는 대결의 승자는 탑텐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불매운동 여파로 히트텍의 대체 상품인 탑텐의 온에어를 찾는 소비자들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유니클로는 무료 증정이라고 했지만 사이즈나 색을 고를 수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안 팔리는 사이즈를 처분한다는 비판까지 받았습니다. 한 관계자는 지금 유니클로의 무료 증정 행사는 점포가 망해서 마지막 처분 세일을 하는 것과 같다고도 말했습니다. 즉 망하기 직전에 최후의 발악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한국의 일본 불매운동은 유니클로와 같은 브랜드에 큰 타격을 주었으며 현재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한국 기업들의 제품들이 아주 잘 팔리고 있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자 잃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 쓸멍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렌푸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영국 런던의 퓨전 일식 업체에서 사용하는 욱일기 논쟁이 갈수록 확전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언론에 보도된 이후에 바로 일본에도 야후 재팬을 통해 기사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일본인들이 대거 여론전에 투입되면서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를 일본인들이 다 휘젓고 다닐 정도입니다. 일본 정치인들까지 끼어들어서 외무성을 동원하겠다는 약속까지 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업체의 막 나가는 대응에 일본인들이 완전히 기가 살았고 욱일기에 대한 모든 논쟁이 쏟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본은 이번 기회에 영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국과의 욱일기 논쟁에서 확실히 승기를 잡겠다고 덤벼드는 모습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확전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런던에 있는 한 퓨전 일식 프랜차이즈 업체 스고이 재팬이 일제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욱일기를 머리에 두른 캐릭터를 로고로 사용하면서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교민들이 페이스북 커뮤니티인 코모의 욱일기 사용을 지적하는 글이 올라왔고 업체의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 등의 욱일기 사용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러자 이 업체는 한국인들의 메시지를 삭제하는 등의 대응을 했고 오히려 욱일기의 유래와 군국주의와의 관계 등을 훈계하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공식 입장에서 업체는 욱일기는 일본에서 출산이나 명절 등 일상생활의 여러 곳에서 오랫동안 사용돼 왔다. 정치적 표현이 아니며 군국주의의 상징도 아니다. 라는 등 일본 정부의 입장을 그대로 베껴와서 대응했습니다. 이 로고는 홈페이지와 점포 간판, 포장지 등 거의 모든 홍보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업체는 인스타그램 댓글 기능을 제한하는 등 항의를 차단 조치하고 있으며 일본인들은 트위터를 통해서 욱일기에 대한 논쟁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인들은 오픈 토론방을 개설하고 현지 언론사에게 상황을 알리며 국내에도 협조를 요청하는 등 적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교민들은 트위터에서도 이런 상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스고이 재팬은 일본과 남미의 길거리 음식을 퓨전한 배달 및 포장 전문 식당입니다. 베네수엘라 출신 부부가 이천십팔 년에 창업했으며 헤드 셰프인 일본인과 동업을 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업체는 런던 첼시와 사우스 윔블던, 풀럼 등의 영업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고이 재팬의 욱일기 논쟁에 관련해서 국내에 있는 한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참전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며 영국의 교민들이 대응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이에 비해 일본인들은 음식점의 적극적인 대응에 고무되어서 아주 적극적으로 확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스고이 재팬을 지지한다. 한국인의 괴롭힘은 정말 미친 짓이다. 영국에 가면 반드시 먹으러 갈 테니 최선을 다해주기 바란다. 이것을 잘 봐라. 일본 정부 웹사이트에 영어로 잘 설명이 되어 있다. 일본에서는 오랫동안 계절 행사와 축하 행사에 사용되어 온 욱일기이다. 해뜨는 나라 일본에서 응원하고 있다. 절대 지지 말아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폐막식에서도 욱일기가 사용되었다. 씨십구로 힘든 세계에 한국인들이 거짓 소동을 일으키고 있다니 어이없다. 음식점의 용기 있는 모습이 너무 근사하다. 일본 문화를 사랑해줘서 고맙다. 항상 응원하고 있다. 스고이 재팬, 좋은 회사 이름이다. 위대한 일본을 다시 만들어보자. 건투를 빈다. 욱일기는 이천십일 년 한국 축구선수 기성용이 일본인을 모욕하는 원숭이 흉내를 내면서 논쟁이 시작되었다. 욱일기에 대한 일본의 주장을 널리 알리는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욱일기에 대한 외무성의 자료뿐 아니라 많은 자료들을 링크해 두면서 한국인들이 생떼를 쓰고 있다는 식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외무성 공식 자료를 보면 된다. 광신자 한국인들의 말은 들을 필요도 없다. 또 적극적인 일본인들은 만사 다 제쳐놓고 이 일에 매달릴 정도로 수많은 트윗을 올리면서 일본 정부와 정치인에게 협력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어제 레스토랑 경영자와 통화를 했다. 한국인의 항의가 거세다고 한다. 영업 방해를 받고 있다고 한다. 협력을 부탁한다. 지금 런던의 일식 레스토랑에 한국인의 공격이 계속되고 있다. 비비씨, 가디언, 런던 시장에 항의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욱일기에 문제가 없다는 것이 일본의 공식 견해라면 영국에 강력하게 의사를 전달해야 한다. 이 항의에 한국의 반크와 서경덕 교수도 참여하는 것 같다. 일본인들이 너무 격렬하게 항의를 하면 베를린의 위안부 동상처럼 역효과가 날 수 있다. 일본 외무성과 재영 일본 대사관이 은밀하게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다. 또 자민당의 야마다 히로시 참의원은 트윗을 통해서 알겠습니다. 외무성에 대응하도록 요청하겠습니다. 라고 적극적인 대응을 하겠다고 약속합니다. 한국의 언론기사가 야후 재팬을 통해서 이 논쟁이 기사화되면서 이제는 일본 네티즌들이 적극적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특히 스고이 재팬 음식점이 적극적으로 욱일기를 옹호하면서 일본인들은 더 강력하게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욱일기 논쟁에 있어서 한국인들의 기를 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천 개 가까운 댓글이 붙고 좋아요가 몇만 명으로 훌쩍 넘어갈 정도입니다. 한국인들의 반일 교육이 무섭다. 거짓을 사실로 믿게 하다니. 기성용이 원숭이 흉내로 비판받을 때 욱일기가 보여서 화가 났다고 변명한 것에서 시작된 논쟁이다. 이 식당의 대응은 논리적이고 완벽하다. 좋네요. 이번 기회에 명확하게 거부해서 한국의 단순한 비방과 억지를 눌러버리기를 기대한다. 음식점의 의연한 대응을 일본 정부는 배워야 한다. 이런 회사가 있다니 기쁘다. 일본 대사관이 지원해줘야 한다. 이런 논쟁에 대해 영국인들의 시각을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기사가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에 보도된 비비씨의 기사입니다. 비비씨는 욱일기에 대해 일본은 행사 때마다 사용하는 전통 깃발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일본은 그 깃발을 이 차 세계대전에 사용해왔다고 지적합니다. 나치의 하켄크로이츠는 전쟁 범죄 기간에만 사용한 히틀러 시대의 국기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는 것은 맞지만 동일하게 전쟁 범죄와 군국주의 깃발로 사용되었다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욱일기가 한국의 강력한 비판을 받게 된 이유는 일본이 과거사에 대한 사과를 제대로 하지 않고 과거의 패권주의와 군국주의적인 태도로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국가에서 모든 것을 통제하는 중국은 시진핑의 대일 관계 전략 때문에 반일 운동을 억제하고 있는 것뿐이지 욱일기를 용납하는 것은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특히 아베는 정치적인 목적으로 보수 세력을 기쁘게 하려고 극단적 민족주의를 방치하고 있으며 잔인한 제국주의의 과거에 다시 환상을 가지도록 욱일기를 사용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이러한 일본의 오만함에는 정치적 군사적인 목적으로 일본을 동맹국으로 확보하려는 미국의 방관에도 책임이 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욱일기를 다시 위대한 일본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일본은 모르고 한국은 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사에 대한 철저한 반성도 없고 욱일기를 내세워서 군국주의를 강화하는 일본이 제정신일까요? 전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일으킨 위대한 일본을 재현하려고 하기 전에 망해가고 있는 꼴을 먼저 바라보고 철이 들기를 바랍니다. 물론 철들기는 애초에 글렀고 폭망하고 있는 일본입니다.